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경기가 그 J리그 투가 있고 그 다음에 해외 축구가 있는데, 해외 축구가 뭐 친선전 경기가 친선전이랑 그 뭐고 북중미 이제 결승이랑 뭐 삼, 사 위 한 거 있잖아요. 그게 몇 경기 없어서 J리그도 같이 올려드릴게요. 근데 시간상 뭐 지금 열두 시, 열두 시 쪽, 열두 시 후반대거든요. 그래서 뭐 영상이 올라가면은 볼 시간이 별로 없을 거예요. 근데 항상 말하지만은 뭐 투덜투덜 투덜 하지 말고 올려주는 <laughs> 거에만 그냥 뭐 좋게 봐주고, 어, 생방 오세요. 생방. 어, 아프리카TV 오시면은 다 시간 하-, 되기 전에 다 끝내드리니까, 뭐 유튜버만 보-, 난 유튜버만 본다 그러면은 뭐 어쩌라고요. <laughs> 뭐 어쩔 수 없어요. 어, 생방송 오세요, 아프리카. 음. 그래서 오늘 이제 J리그 아무튼 빨리 분석해드리도록 할게요. 최대한. 일단 센다이 대 도쿠시마, 일단 라인업이 지금 다 떴거든요. 대충 훑어봤어요. 그 세 시, 세 시 경기였나? 그 오카야마 경기였나? 그거 빼고는 다 봤거든요. 근데 우려해야 될 부분이 결국에 그거죠. 음. 오늘 오후 방송 없냐고요? 없죠. 오, 오늘 이 경기 하고 뒤에 경기까지 하고 끝낼 거예요. 음, 경기가 뒤에 별로 없잖아요. 한 네 경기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주중, 주중에 이제 그 쉬는 날 있었잖아요. 그 수요일 날 한 두 시인가 했던 거, 그거 다음에 이제 주말 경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부분 로테가 있을 겁니다. 팀마다 부-, 부분 로테가 이제 많이 돌린 팀도 있고 적게 돌린 팀도 있어요. 그 부분을 뭐 체크하시고 하시는 게 나은데, 뭐 여러분이 뭐 저도 이부 리그가 엄청 뭐 이렇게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좀 생소감이 있긴 한데, 대충 근데 이제 사이즈들이 나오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낫다. 근데 저는 다 뭐 체크하고 왔는데, 일단은 도쿠시마 일단 기본적으로 주축 미드라인이 두 명 미정인데 안 나왔고, 그 다음에 센다이 쪽이 그래도 주축을 좀 더 썼습니다. 물론 이제 주축 썼다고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닌데 그래도 기대치가 있잖아요. 기대치가 있고, 그 다음에 얘네 둘이가 맞대결 했을 때 최근에 뭐 사 연무를 캐더라고요. 근데 당연히 특이점상으로 봐도 오 연무를 캔 적은 없어요. 그리고 최근에 경기력도 뭐 둘 다 상태가 안 좋습니다. 도쿠시마 끼케야 뭐 미토 한번 잡았고, 센다이는 뭐 최근에 이 연무 캐고 그 다음 미토 한번 잡고, 공통점은 그거네요. 둘 다 뭐 미토를 한번 잡았다. 근데 그래도 수비력의 안정감이 더 좋은 쪽은 센다이, 공격력은 솔직히 센다이가 더 좋다고 말할 수 없긴 하지만은 뭐 하나라도 잘하는 팀이 낫죠. 그 다음에 통상적으로 웬만해서는 오연무 잘 안 나오죠.
할게요님 구독 오십구 개월 감사합니다.
잘 안 나오기도 하고, 또 홈에서의 연전이기도 하고 한 번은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. 뭐 라인업상으로 봤을 때도 주축에 조금 의존도를 더 쓴 센다이가 더 낫고, 경기는 센다이 승 볼게요. 배당도 나쁘지 않고, 그 다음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굳이 보면 오버. 어, 센다이 승이 더 좋아 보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와키 대 야마가타인데, 뭐 야마가타 쪽에 이제 주전 수비수 한 명 퇴장이죠. 뭐 못 나오고 당연히 요 경기도 마찬가지 이와키가 이와키랑 뭐 야마가타 비교했을 때 둘 다 뭐 어느 정도 돌렸거든요. 그냥 부분적인 이제 로테만 있을 뿐이고, 그러면 결국에는 최근에 뭐 경기 행보에 따라서 가야 되지 않을까. 뭐 이와키 같은 경우에 지금 올 시즌 뭐 일 패밖에 없고 최근에 경기들에서도 뭐 득점력이 그래도 좀 다시 살아 뭐 이게 다시 터지는 그런 부분. 반대로 야마가타는 초반에는 작년에 그 상위, 중상위권 팀의 그런 부분을 보여주긴 했는데 최근 경기들에서는 득점도 못하고, 근데 세 경기 동안 이제 뭐 득점을 못하는 경우가 잘 없긴 한데, 뭐 항상 말하잖아요 제가 세 번째, 다섯 번째 마지노선이라고. 오늘 득점을 뭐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긴 한데 그래도 지금 추세 자체도 낮고 둘 다 뭐 어느 한쪽이 확 더 썼다 이런 것도 없고, 경기는 뭐 흐름대로 이와키 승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<coughs> 뭐 굳이 보면 언더. 음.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미토 대 이제 제프 유나인데, 자, 요 경기 요 경기도 마찬가지 둘 다 어느 정도 썼습니다. 어, 둘 다 뭐 크게 뭐, 뭐 마이너스 된 부분 없는데요. 조금 더 뭐 그래도 제프 쪽이 낫지 않나. 근데 뭐 최근에 그 나왔던 에드와르도 용병은 없네요. 없고 뭐 두, 그 두두에다. 근데 앞선에 뭐, 뭐 골 잘 넣고 있는 코모 히로인가 뭐 걔랑 뭐 아무튼 뭐 소집은 다 됐거든요. 어느 정도 다 튀어나오는데, 뭐 최근에 경기력도 솔직히 제프가 낫고 단지 이제 원정이란 부분이 좀 걸리고 확 득점력 화력적인 부분에서는 결국엔 또 제프 쪽이 낫고, 근데 미토는 뭐 시-, 득점은 잘 못하는데 이제 실점은 잘 안 먹히는 스타일. 그러면 수비 쪽이 강한 팀이 좀 더 나을까? 근데 수비 쪽이 또 강하다고 볼 수도 없고, 그 다음에 이 경기 자체가 특이점이 하나 있어요. 얘네들이는 이제 뭐 이 부에서 좀 오래 있었던 시절들이 많잖아요. 둘이 맞대결했을 때 그래도 연물을 캔 적은 없습니다. 그래서 승패로 좀 갈린다 생각하면 결국에 뭐 그래도 제프 쪽이 더 낫다고 생각해요. 경기는 제프 유나 승 보고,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 보겠습니다. 이 경기 뭐 일단 기본적으로 제프 유나는 공격적인 성향이 좀 강한 팀이고, 그 다음에 미토 같은 경우에는 골을 넣을까 말까 애매한데, 근데 하, 제, 제프 유나의 수비력이라면 한 골 넣지 않을까. 올 시즌 뭐 클린 시트 경기 한 번밖에 없죠. 후지에단가 무엇인가 걔네랑 한 거. 그 다음에 이제 도치기 대 오이타인데, 어, 요 경기, 요 경기는 딱 봤을 때 오이타의 뭐야 선발 라인업을 봤을 때 생각보다 음, 도치기보다도 좀 더 이제 로테를 많이 돌렸어요. 음, 그런 부분도 일단 마이너스라 생각하고, 물론 최근에 오이타가 그 가고시마인가 요새 막 화력으로 좀 막 축구 공격 축구하는 걔네들한테 세 골 받겠는데, 걔네가 말했잖아요, 수비가 불안한 인간들이라서.
그거 한번 뭐 세 골 터졌다고 해서 오늘 경기도 또 이제 뭐 학살할 거라는 생각은 없습니다. 어, 도치기 자체가 뭐 가고시마보다도 뭐 수비력이 더 안 좋다기 보기에는 좀 그래요. 뭐 물론 한 번 이제 맞을 때 세 골씩 쳐먹긴 한데 오이타가 그 정도의 공격력을 뭐 가진 팀은 솔직히 아니라 생각해요. 최근에 경기를 뭐 조금씩 봤을 때 저 경기는 뭐 그런 부분도 있고, 아까 말했듯이 뭐 도치기가 조금 더 주축에 뭐 퀄리티를 조금 더 쓴 부분에 있어서 도치기 풀쪽 보고, 그다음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언더사이드를 뭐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뭐 최근에 뭐 방금 말했던 거지만 도치기가 클린 시트가 한 번밖에 없긴 해요. 근데 오이타가의 공격력을 지난 가고시마전을 놓고 평가하기에는 좀 그래요. 또 원정 경기이기도 하고 저 경기는 언더 보셔도 될 듯. 그 다음에 이제 시미즈 대 아키타. 뭐 둘 다 괜찮게 잘 나가는 팀이죠. 뭐 근데 뭐 조금 더 잘 나가는 팀이 시미즈기도 하고, 근데 시미즈는 주중 경기인데도 불구하고, 아니 주말 <coughs> 주중 갔다가 주말 경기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뭐 라인업 구성한 거 보면은 거의 베스트로 나왔거든요. 어, 이제 일 위 하고 싶나 보네. <laughs> 초반부터 뭐 달리고 싶나 보네. 반대로 이제 아키타 같은 경우에는 역, 뭐 역시나 뭐 조금씩 부분적인 로테 돌려줬죠. 뭐 공격 라인은 뭐 한 명씩 빼주고 미드 한 명 빼주고 뭐 수비 라인은 어느 정도 다 나온 것 같은데, 그래도 요소 요소적인 부분을 조금 더 덜 썼다는 부분도 있고, 또 시미즈의 홈이고 화력적인 부분에서도 뭐 결국에는 시미즈가 더 낫죠. 수비에 조금 불안 요소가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아키타보다도 뭐 딸리는 부분은 전혀 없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, 저 경기는 뭐 시미즈 승 볼게요. 시미즈 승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 봐야죠. 오버. 음. 그 다음에 이제 야마구치 대 에히메인데, 뭐 제가 뭐 몇 번 설명을 했지만 에히메란 팀 별로 신뢰를 하지 않습니다. 별로 안 믿고 싶은 팀인데, 근데 오늘 뭐 <coughs> 이 경기를 봤을 때 야마구치 뭐 나름 이제 용병도 쓰는 그런 팀이긴 한데, 여기도 보니까 주축 라인들이 그냥 명단 제외를 시켰더라고요. 뭐 주전 미드 타나, 뭐 타나베란 친구, 그다음에 뭐 주포 공격수 요시카와, 요시카와인가 요시오카인가 뭔가 아무튼 걔도 뭐 강제로 그냥 뭐 명단 제외시켰고, 그런 이제 부분도 좀 마이너스기도 하고, 그리고 최근 야마구치가 잘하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잖아요. 어, 거기다가 수비력도 좀 별로 안 좋고 에이메도 마찬가지 하고, 그래서 요 경기는 뭐 도찐 개찐 그런 느낌. 요 경기는 뭐 에이메 풀쪽 봅시다. 별로 선호는 안 하는데 이 팀을 그래도 뭐 지금 그래도 주축들을 좀 빠진 그런 부분도 있기도 하고 최근에 경기력도 안 좋고 그나마 좀 비빌 수 있는 팀은 얘네지 않을까 라는 느낌으로 에이메 풀 보고, 일단 굳이 보면 언더.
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가고시마 대 요코에프씨. 요 경기는 지난 경기를 좀 생각해봐야 되지 않을까. 가고시마가 결국엔 오이타한테 두드려 맞았잖아요. 삼 대 영. 근데 경기를 운영하는 거에 있어서는 쟤네가 좀 더 나았는데 결국에는 그런 게 있잖아요. 팀 색깔을 봤을 때 올 시즌 약간 수비적으로 좀 빡빡한 팀들한테 약할 것 같다. 공격적으로 좀 강한 팀한테 약할 것 같다. 근데 얘네는 내가 봤을 때 전형적으로 수비적으로 좀 괜찮게 하는 팀들한테 약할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나. 근데 반대는 요코, 뭐 이번 시즌도 말했지만은 뭐 화력적인 부분은 옛날 이 부 시절만큼 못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수비력이 다른 팀에 비해서는 탄탄한 부분을 보여주죠. 뭐 센다이도 그렇고 요코도 그렇고 어, 또 최저 실점팀 아닙니까? 오카야마도 그렇고 내가 봤을 때는 가고시마 방금 말한 팀들 있잖아요. 센다이, 오카야마, 그다음에 뭐 말했노? 어, 요코 뭐 요런 팀들 상대로는 글쎄요, 어, 약 좀, 좀 헤맬 것 같다 그런 느낌. 그래서 요 경기도 그런 거 생각했을 때는 요코 승 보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언더 보겠습니다. 언더. 음. 요코의 흐름 따라. 그 다음에 이제 나가사키 대 고우인데 어 약간 고우의 거품들이 이제 살살살 빠지는 것 같아요. 빠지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선발 라인업을 봐도 바렌 이제 나가사키가 앞선에 이제 공격수 그 한 명 정도 빼고는 여기도 거의 베스트급으로 대부분 돌렸거든요. 용병이 물론 이제 마르코스 빠지고 뭐 벤치에 델가도 있긴 한데 어차피 뭐 저렇게 써 저렇게 이제 썼던 경기들이 있었죠. 그 시미즈 경기에서 시미즈가 뭐 찌밥팀도 아니고 저희 거의 비슷하게 나왔고, 반대로 이제 고우가 어느 정도 부분 로테 돌려줬고 늙은이 우타카가 선발이네요. 용병 거의 뭐 몇 살이고 마흔 몇 살인가 걔에다가 뭐 도쿄에서 굴러왔던 아다일톤에다가 부분적인 로테 돌려줬고, 고우의 뭐 화력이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지만은 그래도 뭐 좀 더 주축을 꺼내냈고, 그 다음에 뭐 화력적인 부분에서도 나가사키가 전혀 밀릴 게 없다. 지난 이제 에이메전도 제가 이거 에이메보다 바른 나가사키 짬뽕 애들이 더 잘하는데 왜 배당이 존나 높지 했는데 결국엔 이겨줬죠. 어. 지금 봤을 때는 바렌 나가사키 짬뽕이 이렇게 나쁘진 않습니다. 경기는 거기다 풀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나가사키 프렌 찍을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그래도 이 두 팀이니까 오버 사이드 보겠습니다. 오버. 음.
내돌아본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바렌 나가가 나가사키요. 네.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 군마 대 오, 오카야마인데 <coughs> 요거는 뭐 일 위 팀이랑 꼴찌 팀이었나? 군마가 꼴찌인가? 누가 꼴찌고? 꼴, 꼴찌 맞나? 잠깐만요. 기억이 안 나네. 어, 꼴찌팀 맞죠? 근데 제가 항상 말하는 게 있잖아요. 뭐 일 위 팀이랑 꼴찌팀 하면은 뭐 저기 뭐 라리가도 약간 옛날에 그랬고, 뭔가 모르게 <coughs> 압도적으로 좀 일 위 하는 팀이랑 꼴찌팀 하면은 이변이 발생하거든요, 가끔씩.
옥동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, 내가 이걸 어디서 말했노? 그때 말했지, 그거 뭐야, 고후대 뭐였노? 도치기였나? 그때 꼴찌였잖아 걔네. 그때 뭐 졌잖아요. 도치, 아, 도치가 이기고. 어, 약간 그런 게 있긴 한데, 근데 그래도 얘네들이 뭐 맞대결 했을 때 특이점도 하나 했어요. 표본도 좀 크고 역사상 맞대결 했을 때 연무를 캔 적도 없기도 하고, 지금 뭐 추세는 결국에 오카야마가 낫죠. 어. 그래서 이 경기는 약간 그런 점이 찝찝하긴 한데, 뭐 지금의 오카야마를 반대로 좀 찍을 순 없죠. 근데 걸리적거리는 부분은 결국에 이 오카야마 팀이 지난 이제 미토전에서 말했지만은 득점력이 뭐 엄청 좋은 팀은 아닌 것 같기 때문에 뭐 쟤네도 뭐 영혼의 템백으로 뭐, 뭐 못 뚫는다 하면은 좀 애매하잖아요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언더를 같이 보셔도 될 듯. 그래서 오카야마 승의 언더. 그 다음에 이제 열 번째 에콰도르 대 이제 이탈리아인데, 요거 중립 미국에서 합니다. 에콰도르 뭐 이미 한 경기 치렀고, 그 다음에 그 과테말라인가 거기 경기에서 이제 주축들을 좀 아껴줬죠. 왜냐면 내가 감독이라도 그렇겠다. 이탈리아랑 붙는데 여기서 좀 더 쓰는 걸 뭐 <coughs> 보여줘야겠죠. 반대로 이탈리아 뭐 이기긴 했습니다. 누구랑 했노 얘네? 베네수엘라랑 했나? 이 대 일로 이기긴 했어요. 어제도 뭐 말했지만은 지금 유럽팀 대 남미팀이 친선전을 하잖아요. 근데 지금 성적을 보면 남미팀이 다 뭐 좀 이겼죠. 잉글이랑 브라질도 결국엔 브라질 이겼고, 그 다음에 뭐였노? 처음에 했던 거 스페인이랑 누구랑 했지? 콜롬비아 했을 때 콜롬비아 이겼고, 유일하게 뭐 이탈리아가 그래도 유럽의 자존심을 세우고 있긴 해요. 근데 베네수엘라는 좀 약체죠, 사실상. 거기보다 좀 더 강한 팀이 에콰도르기도 하고. 그래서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음, 지난 경기보다 좀 힘들지 않을까 어, 라는 생각도 들고, 근데 배당이 좀 후하게 줘가지고 그래도 굳이 보면은 이탈리아 승, 그냥 무엠무로 가셔도 될 듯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언더 보시는 게 낫죠.
호로포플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에콰도르도 뭐 수비적에 있어서는 그냥 남미 기본적으로 애들이 피지컬이 좋기도 하고 수비 능력만큼은 나쁘지 않거든요. 이탈리아가 물론 스팔레티 감독이 공격적인 성향을 좀 띄고 있긴 한데 쉽게 뚫어내진 못할 것 같아요. 베네수엘라 전처럼. 그래서 경기는 언더 보셔도 될 듯. 그 다음에 이제 열한 번째 과테말라 대 <coughs> 베네수엘라. 이거는 뭐 경기 한다 만다 뭐 말이 많더만 일단 배당은 뛰어났네요. 음, 과테말라 뭐 아까 위에서 봤지만 에콰도르한테 이 대 영을 졌고, 그 다음에 경기력도 당연히 밀리는 경기, 그보다 급이 낮은 베네수엘라긴 한데 그래도 한 번 졌는데 뭐 이런 벌레 북중미 쪽 애들은 잡아줘야 되지 않나 그런 느낌으로 베네수엘라 승 볼게요. 그 다음 기준점 대비는 뭐 언더.
다음 자메이카 대 파나마, 이거는 이제 뭐 북중미 네이션스 뭐 삼, 사위전인가 아마 그럴 건데 굳이 이걸 해야 되나? <laughs> 아무튼 그런 그렇고, 자메이카가 이국전에 못 나왔던 안토니 역시나 결장하고 대신에 이제 니콜슨이라든지 그레이가 복귀를 합니다.
고향암호 해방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좀 더 나을 거야 봐요. 근데 최근에 파나마의 상승세가 괜찮죠. 뭐 북중미 때도 그렇고 월드컵 예선에 그 월드컵 뭐 월드컵이 아니었나 골드컵이었나 뭐 아무튼 그럴 때도 이제 경기력도 좋았고, 거기다가 이제 뭐 역배를 받은 부분 입장. 그래서 경기는 파나마 풀 쪽 찍는 게 낫지 않나. 자메이카도 뭐 네임밸류 값 보면은 유럽에 뛰는 친구들 더 많긴 한데 조직력이 쓰레기예요. 조직력 조직력. 경기는 파나마 풀 쪽 보고, 기존점 대비해서는 언더. 그 다음에 미국 대 멕시코, 뭐 유일하게 맨날 뭐 북중미 하면 미국에서 너무 많이 하잖아요 경기력. 물론 이제 치안 문제도 있기도 하기도 한데 맨날 지그네 홈에서 하고 유리한 조건에서 하죠. 그리고 뭐 선수들도 대부분 다 소집됐고, 지난 경기 때 다 말해드렸잖아요. 뭐 못 나온 친구 뭐 사전트라든지 뭐 플러스 알파 좀 못 나오고, 멕시코가 조금 요새 병마시더니 최근에 경기에서 뭐 파나마 상대로 대승을 거뒀네요. 그러면 역시나 또 멕시코 뭐 무시할 수 없는 그런 부분도 있고, 뭐 항상 맨날 얘네들이 뭐 붙잖아요. 뭐 강팀 하면 얘네들이 붙어서 이기면은 뭐 한 골차 승부 많이 나오고 아니면 무승부. 결국엔 이것도 무엔모 찍고, 그다음에 이런 뭐 중요한 경기는 결국에 에, 언더로 가야겠죠. 언더. 어, 그냥 국룰 아닙니까? 결승 국룰. 경기는 언더 볼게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 사십칠 개로 금일 연홍 국약 보내줄 수 있냐고요? 아니요, 안 돼요. 어, 안 됩니다. 됐죠? 끝. 백 개 보내면 바로 되냐고요? <coughs> 네, 바로 보내드립니다.
빠창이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백 개 있으면서 안 쏠 하시노? 어? 백 개 보내시면 바로 보내드리죠. 표. 저는 바로바로 보내드립니다. 다음에 영상 올릴게요.